안녕하세요. 닥톡 네이버 지식인 상담의사 손홍석입니다. 코골이 수면무호흡증이 있는 경우에 이것으로 인해서 정말 죽을 수도 있는지 사망에 이를 수도 있는지 질문해 주셨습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그렇습니다. 어, 수면무호흡이라는 수면질환이 극단적으로 심한 경우에 물론 아주 드물게 나타날 수 있는 거지만 이것으로 인해서 자는 중에 갑자기 사망에 이르는 수면 중 돌연사가 있을 수 있습니다. 다만 수면무호흡이 있다고 해서 무조건 이런 게 있을 수는 않다는 것을 말씀드리고요. 아주 드문 경우에 나타날 수 있습니다. 사실 이보다도 더 흔하게 우리가 수면무호흡증에 대해서 우려해야 되는 바는 수면무호흡증이란 자는 중에 나도 모르게 수시로 십 초 이상 계속해서 숨을 쉬지 않고 이로 인해서 우리 몸에 뇌나 심장 같은 중요한 기관에 산소 공급이 원활하게 되지 않는 상태에 밤새도록 시달리는 그런 위험이 있을 수 있습니다. 따라서 이런 수면무호흡이 치료되지 않고 장기간 지속되는 경우에는 그 자체가 고혈압, 당뇨, 심근경색 혹은 뇌졸중과 같은 심혈관계, 뇌혈관계의 만성질환에 아주 강력한 위험인자가 됩니다. 따라서 심한 코골이가 있다고 그리고 중간중간 숨을 안 쉬는 증상이 있다면 이것을 단순히 코골이로만 볼 것이 아니라 반드시 수면 클리닉을 방문하셔서 이에 대해 정확한 진단검사인 수면다원검사를 받아보시길 권장드립니다. 그리고 수면무호흡증이 진단된다면 이에 대한 치료를 적극적으로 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도움이 되셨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